와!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드디어 끝났다.
K-팝 오디션 프로그램의 예선에서 이제 광탈한 그런 사람입니다, 저는.
연봉이 아니라 김지영 회장님의 말씀이 좋았다는 그 답변은 전형적이지 않나요?
아, 그거는. <laughs>
이 연수 생활을 하니까 본인들 적성에 은행 업무가 맞는 것 같아요?
은행원들이 이렇게 어려운 업무를 하는지 몰랐고 이렇게 전문성을 가진 일을 하는지 몰랐는데 법부터 민법, 상법부터 별의 별걸 다 알아야 되더라고요.
별의 별거.
<laughs> 네, 진짜 너무 힘듭니다.
<laughs> 대충 계산기 때리고 돈 계산만 하는 줄 알았는데 와보니 별의별 거 다 하더라.
네. 네.
이거 지금 응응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
네, 안녕하십니까. 20년도 신입행원 이지영입니다.
전 아직 3주 차여서 재미있지만 조금 더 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몇 주까지 해야 되죠?
12월 31일 8주년.
그러면 이제 거의 절반 다 돼가잖아요. 이 정도 되면 내가 할만하다, 아니다, 때려치고 그냥 나가버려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 때쯤 아닌가요?
네. <laughs> 저는 여신 부분은 재밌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. 20년도 신입행원 박동규입니다.
최종 면접에서 혹시 생각나는 질문 같은 게 있어요?
들어가자마자 질문 받았던 게 제 자소서를 보시고 자소서 질문과 답변이 맞지 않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다시 재답변을 해봐라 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좀 멘붕이 왔습니다.
그럼 자기소개서에 거짓말 썼어요?
아, 거짓말이 아니라 이제 질문이랑 좀 핀트가 맞지 않는 그런 답을 적으셨다 해가지고 제가 제 답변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. 경남은행 신입행원 박창범입니다.
당황스러웠던 질문은 보통 설득했던 경험을 말해보라고 하시는데 네가 설득을 당한 경험을 말씀해보라고 하셔서 저는 그게 첫 질문이었거든요.
설득 당한 경험이 있나요?
설득 당한 경험.
<laughs> 지금도 당황하시.
지금도 지금 생각이 잘 안 나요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경남은행 신입행원 이혜민입니다.
AI 면접을 보셨나요?
네, 봤습니다.
AI 면접하고 직접 그 최종 면접, 그 사람 대 사람으로 보는 면접하고 뭐가 더 떨리던가요?
아무래도 직접 면접이 훨씬 떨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뭘 잘못 말하면은 실제로 그 표정에서 반응이 다 네, 실시간.
피드백이 바로바로 오니까.
그럼 이 말 그만해야겠다 하고 바로 다음 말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AI 면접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?
개인적으로는 그냥 앞에 그냥 친구가 한 명 있다고 생각하고 질문에 대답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이 경남은행 취업을 위해서 꼭 준비해야 되는 것, 다양한 금융 지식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,
면접이라는 관문을 넘어오려면은 그 전에 일단 필기를 봐야 되는데, 원래 초창기에는 경영 경제 상식만 어느 정도 알면은 시험을 또 치를 수가 있었는데 스터디나 이런 걸 통해서 진짜 은행에서 사용되는 용어 같은 거라든지 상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꼼꼼히 챙겨봐야 이제 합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. 하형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소주 판촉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하는데 판촉을 하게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? 잘 팔리면 판촉을 할까요?
판촉이 잘 되는 이유 말씀.
네, 아니 그러니까 판촉이라는 이벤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
소비자 접점에서 이제 소비자 반응을 확인하면서 어떤 마케팅 포인트를 찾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왜 웃으시죠? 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공행번으로 입행하게 된 조재엽이라고 합니다.
시사 상식 같은 거를 문제를 만들어서 서로 풀이를 했었고, 이제 경제 관련 이슈에서 각자 A4 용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로 요약해서 서로 발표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지영 씨 같은 경우에는
네, 저도 한국경제신문을 매일 구독하면서 읽었고 스터디에서 거기서 기억에 남는 주제를 통해서 실제로 면접에 있는 PT 연습을 했습니다. 네이버나 뭐 구글을 통해서 찾아보니까 아무래도 얻을 수 있는 정보는 한계가 있더라고요. 제가 부산에 살고 있는데 부산에 있는 경남은행 지점을 직접 찾아가서 음료수를 하나씩 들고 찾아갔더니 엄청난 관심을 보이면서 되게 자세하게 많이 알려주셨던 것 같습니다.
두 분 합격하셨을 때 부모님 반응은 어떠셨어요?
어머니는 울컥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울컥할 것 같아가지고 같이 빨리 끊고 이제 아빠는 전화했는데 아빠는 되게 생각보다 쿨하게 그래 축하한다. 그래서 뭐 이제 다른 은행도 결과 기다리고 있어가지고
아, 이런 말 괜찮은 거예요.
거기는 어떻게 됐냐
<laughs> 거기는 어떻게 됐냐?
그냥 물어보시길래 아 됐다 거긴 안 간다고 이제 끊었죠. 경남은행 신입행원 양진영입니다.
지원서 <laughs> 넣었던 곳에서 최종 합격 문자가 온다면 응하실 건가요?
아, 저는 이미 받았는데 거절했습니다.
오, 그 이유가 뭐예요?
BNK 경남은행 이제 그룹 회장님도 만나고 했었는데 약간 그리고 있는 비전 같은 게 제가 생각했던 은행업의 비전과 좀 일치하는 게 있어가지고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.
그 은행보다 여기가 연봉이 높았나요?
아, 그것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
본인이 최종 선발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는 간절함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너무 습한 거 아니에요?
네. <laughs>
아니요, 공감하고 있어요. 공감.
마지막으로 면접관 분들이 할 말 없냐고 했을 때 제가 경북에서 저 혼자 자차로 2시간 이상 운전하고 왔다고 제발 고향은 경북이지만 경남의 딸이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
오, 네.
그래서 마지막 한 말이 조금 인상 깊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권진주라고 합니다.
본인이 면접관이라면 이 말에 좀 마음이 동했을 것 같아요?
아니요.
<laughs> 왜요?
왜냐면 뭐 일반 인재였어 혹시? 무수한 일반 인재가 많을 텐데 저랑 똑같은 질문 다 해봤을 것 같은데 약간 정형화된 답변이니까 오히려 그래 면접이니까 그렇게 대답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회장님의 말씀이 우선인데 연봉도 없지는 않았다.
지영 씨 같은 경우는 보유하고 있는 자격증이 굉장히 많아요. 저희 이 질문지 페이퍼를 드렸는데 거기에 써 주신 것만 9개가 <laughs> 되거든요. 이렇게 다양한 자격증들을 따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대학교 입학할 때는 뭘 하고 싶은지 잘 몰라서 일단 뭐 두루두루 여러 가지를 도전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서비스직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서비스 관련 자격증부터 한국사나 이런 컴퓨터 활용 능력과 같은 자격증을 취득했고, 은행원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먹은 뒤로부터는 금융 자격증 위주로 취득했던 것 같습니다.
이런 어떤 다양한 자격증들을 BNK 경남은행에 이제 입행할 수 있는, 합격할 수 있는 좋은 점이 됐다고 생각해요.
아, 네. 실제로 최종 면접에서도 저희 임원분께서 자격증이 뭐뭐 있냐고 물어봤는데 진짜 자신 있게 쭉 나열하니까 <laughs> 오라고 되게 좋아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.
CFP 자격증 따기 굉장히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자격증 공부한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?
저는 3개월 정도 했습니다.
저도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여러분, 이게 이 통계가 맞나요?
네.
<laughs> 3개월 공부하면
근데 보통 이제 3개월로 잡고 하는 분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어떤 책으로 공부를 했어요? 아니면 공부 방법이 있나요?
이게 따로 그 한국 FP협회에서 정하는 강의가 있고 거기서 책이 다 나와요. 똑같이 정규 교재처럼. 그래서 아마 오빠랑 저랑 다 똑같은 책으로 똑같은 강의 듣고 공부했을 것 같아요.
그럼 동일한 교재에 동일한 강의밖에 존재를 안 하는 거예요?
네. 네네.
그러면 이제 그 <laughs> 교과서 마냥 그거 공부하고 강의 들으면 3개월 만에 다 딸 수 있다.
<laughs>
은행 FP 자격증하고 CFP 자격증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제가 그 CFP 자격증을 이번 올해 7월 31일자로 땄는데 제가 이 CFP 준비하면서 은행 FP도 같이 이제 준비하였습니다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둘 다 진짜 비슷한데 CFP가 약간의 상위 고급 자격증으로 저는 느꼈어요. 그래서 CFP를 공부하고 은행 FP는 따로 공부하지 않고 시험을 쳤는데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거든요.
오,
그래서 딱히 만약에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신다고 한다면 그냥 CFP를 하시고 은행 FP는 굳이 안 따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오, Flex.
18년 하반기부터 은행 준비하면서 앞서 먼저 입행한 선배들이나 친구들이 다 자격증 없이 입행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경험, 경력 잘 얘기해서 하면은 된다라고 해서 전 진짜 준비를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19년 하반기까지 왔는데도 이제 최종 면접 떨어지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아, 내가 부족한 건 자격증밖에 없는데 이게 걸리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저는 공부를 시작했었습니다.
금융권 인턴도 하셨어요?
네. 저축은행에서 인턴했었습니다.
그럼에도 계속 이제 최종 면접에서 고배를 마시는 건 자격증이 없어서다.
떨어져서 네.
그러면 이 AFPK를 따고 나서는 바로 합격을 한 건가요?
AFPK 따고 이제 첫 시즌에 바로 합격한 겁니다.
AFPK와 또 투자 자산 운용사, 한국사 1급, 워드 2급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자격증 중에서 BNK 경남은행 좀 장점이 됐던 거, 강점이 됐던 게 어떤 자격증이라고 생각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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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필기 합격률이 좀 많이 낮았습니다. 준비하면서.
네.
네, 근데 그거 따고 나니까 이번에 경남은행 필기 시험 같은 경우도 거기서 많이 좀 도움이 돼가지고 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왔었습니다.
아, 같은 공부를 하는 그 맥락이 같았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?
네, 네, 맞습니다. 네.
신용분석사 자격증이 있잖아요.
네네네.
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셨어요?
저는 일단 인턴을 할 당시에 이제 내일 배움 공제인가? 나라에서 돈을 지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
맞는 것 같아요.
네네.
내일 배움 공제 맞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그걸로 인강을 공짜로 들었었어요. 그래서 인강을 들으면서 그리고 이제 인강 풀고는 이제 문제집을 계속 돌리면서 그렇게 해서 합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오. 어학 자격증 굉장히 출중하신데 사실 금융 자격증이 조금 전무하세요.
네.
그럼에도 이 BNK 경남은행에 좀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?
개인적으로 경영학과인데 이제 실리콘밸리를 다녀오고 그 뒤부터 이제 컴퓨터 공학을 복수하기로 공부하고 관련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해서 면접에서 디지털 관련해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구나. 좀 잘 타고나셨어요. <laughs> 시대를 잘 타고났다.
네.
<laughs> 토익 고득점자세요. 제가 알기로는 895점으로 알고 있는데 토익 <laughs> 공부 방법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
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성적 같은 경우에는 막 크게 따로 공부를 하진 않았었고 넷플릭스를 이제 영어 자막 틀어놓고 보면서 공부하고 시험을 쳤는데 운이 좋아서 좀 성적이 적당.
아, 이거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19금이 많다고.
아, 맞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본인 말씀하신 그 시리즈물들이 다 19금인가요?
아, 19금도 있습니다. 중간에 왕좌의 게임.
왕좌의 게임이 굉장히 <laughs> 수위가 높다고 알고 있는데 왕좌의 게임은 보신 것 중에 top 몇 위에 속하나요?
네. 네.
혜민 씨 같은 경우는 호주 어학연수를 다녀왔잖아요.
네네. 네.
몇 달 다녀왔죠?
저는 한 달 다녀왔어요.
이거 어학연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?
사실 여행과 겸비해서 하지만 그 홈스테이를 했기 때문에 가족들과 좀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한 달 동안이었지만 그래도 하루에 그 시간이 <laughs> 많았습니다.
여행? 그러면 호주 어학연수를 갔다 왔으니 영어 듣기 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.
Did you hear Stella singing at the party last night? Of course, she really has a wonderful voice. She's a born singer. By the way, Bill is still at home now with a hangover. He must have drunk too much. Oh my God, again? This is the fifth time he's missed work this month. Oh, I'm fed up with him. 이 대화에서 빌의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?
빌은 hangover 하는 상황입니다. <laughs> 토를 했죠.
Hangover이 뭐죠?
술을 많이 먹고.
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사실 그 은행 준비할 때 토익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영어에 대해서는 좀 자신감이 떨어져서
와.
아까 원더풀 보이라고는 좀 들은 것 같은데 네, 그까지는 이해.
Wonderful boy.
아, 네, 그까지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Wonderful voice였어요.
아, 보이스구나.
<laughs> 원더풀 보이스 갖고 있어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, 저는 좀 내세우긴 좀 그렇지만 K-팝 오디션 프로그램의 예선에서 이제 광탈한 그런 사람입니다. 저는.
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.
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, 둘, 셋, 넷, 넷.
먼 산, 먼 산, 언저리마다 널. 와.
우리 진조 씨는 중국어를 좀 할 줄 아신다고.
나 진짜 모르는, 아니 그냥 적을 게 없어가지고.
제2외국어에 중국어 구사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써주셨는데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한 숫자만 외울 수.
<laughs> 그럼 숫자 한번 말해볼까요?
아, 숫자요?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은 중국어로 어떻게 하나요?
아, 숫자요? 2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이게 끝인가요?
네, 아, 하나 더 있습니다.
뭐 있어요?
你的电话号码是多少钱？
알아요?
아니요.
예, 이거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
이거 뭐예요?
전화번호 뭐냐?
아, 谢谢. <laughs> 이것만 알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?
이게 공부를 했을 때 딱 기억이 났어요. 你的电话号码是多少钱？
50억 로또에 당첨이 된다. 은행 그만두실 건가요?
아니요.
<laughs> 왜?
로또는 너무 거기에 빠져버리면 너무 삶의 의욕이 없이 삶의 목표가 없이 살아가게 될 것 같아서 일단 50억은 따로 부동산을 사거나 <laughs> 좀 추가적인 수입으로 계속 굴리고 저는 계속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어요.
어떻게 생각해요?
근데 50억이면 과감히 이제 좀 이제 과감히 이제 제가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아니 먼 산.
그만두겠다? 그만둔다고? 네.
지금 당장 500만 원이 생긴다. 어디에 쓰실 것 같아요?
저는 아까 잠시 얘기를 꺼냈는데 제가 마음에 들었던 가방을 살 것 같습니다. 명품 가방. <laughs> 너무 솔직한가요?
샤넬? 샤넬?
샤넬 살 수 있으면 사고 싶어요.
이런 성향의 여자친구 감당할 수 있어요?
아니요.
500만 원 생겨요. 뭐 하실 거예요?
저는 부모님 제주도 여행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이런 정형적인.
오.
정형화된 답변이니까 오히려 그래.
일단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초조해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<laughs> 너무 초조해.
26살 때부터 이제 취준을 생각하면서 제가 아, 이거 될까? 이거 하면서 공부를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, 오히려. 그래서 이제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지되 이제 할 거를 구체적으로 적고 준비를 한다면 원하는 곳에 꼭 가실 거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CFP 자격증 딴 게 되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해요. 면접할 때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서류 합격률이 제 생각에는 C 때문에 많이 높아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일단 서류 첫 장벽이잖아요. 그거를 뚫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을 투자하시고 좀 노력하시고 공부하면 충분히 딸 수 있으니까 따셔서 서류 합격률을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냥 꾸준히 준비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솔직히 네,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어떤 전형이든 다 중요하지만 결국 합격을 좌우하는 것은 이제 면접이기 때문에 이제 면접을 좀 꾸준하게, 말하는 연습은 갑자기 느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면접을 준비를 좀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제가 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좀 말을 할 때 떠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같이 준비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 떠는 건 상관없이 너가 전하는 메시지가 중요하다는 말을 해주어서 그때부터 오히려 덜 떨게 되고 제가 하려는 말에 좀 집중을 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생각했을 때는 각자의 이제 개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걸 해봐라 라고 제가 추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전 디지털이 재미가 있었고 흥미가 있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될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러한 점들을 찾아서 이제 BNK 경남은행에 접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꾸준히 스터디하면서 공부하는 거랑 면접 앞두고 현직자를 꼭 한번 찾아가 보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
원서 넣기도 전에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한번 용기 내서 도전해보라고 말씀을 전해주고 싶습니다.
저는 진짜 운이 좋게 올라왔기 때문에 자기가 준비가 덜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자기가 충분히 준비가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만하지도 말고 그리고 좌절하지도 말고 항상 매 순간 자기 자신을 응원하면서 그냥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